경주 월드.
안녕하세요.
빙글빙글 돌아라 회전 그네. 즐거움이 넘친다 환상의 나라로 경주 월드. 기차가 하늘을 나른다 스페이스 2000 일용 열차 해적선 바이킹. 환상여행을 타고 신비의 세계를 여행하세요.
아빠, 경주월드에 또 와요.
꿈과 행복의 나라 광주 패밀리랜드. 기다리셨죠? 즐거운 가을 소풍. 광주 패밀리랜드로 오세요. 스릴 만점의 놀이기구도 타고 푸른 잔디 위에서 술래잡기도 하고 또 우리 친구 보보와 함께 기념사진도 한 장. 즐겁고 재미있는 가을 소풍 광주 패밀리랜드에서 만나요.
야, 꿈의 동산 드림랜드다. 자, 깜짝 놀랄 세계로 가보실까요? 멋지고 아름다운 신나고 짜릿하죠? 손을 잡고서 꿈의 동산 드림랜드예요. 보세요. 새롭게 열리는 환상의 세계 드림랜드로.
미아 삼거리와 성북역에서 5분 거리예요. 드림랜드.
97 여름밤이 길어진다. 우방타워랜드 한여름밤의 꿈 사랑 축제.
매일 밤 야간 개장으로 더욱 길어진 밤, 늘어난 즐거움. 꿈꾸던 여름밤이 펼쳐지는 곳 우방 타워랜드에서 짜릿한 여름 추억을 만드세요.
야호!
오늘은
도시를 떠나면 즐거운 일이 생긴다. 환희와 지니의 타임캡슐 영화 여행. 신나는 댄스 페스티벌.
세상 속의 딴 세상.
와, 빨리 문 안 열어.